전문가의 실력을 증명하는 국가기술자격증, 그중에서도 전자공학도라면 한 번쯤은 들어봤을 전자기사라는 시험이 있습니다. 특히 실기시험은요, 정말 혹독하기로 아주 악명이 높은데요. 오늘 이 시험 제가 속속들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이 숫자부터 한번 보시죠. 6시간 30분. 이게 뭐냐면요. 바로 전자기사 실기시험 시간입니다. 아침 일찍 시작해서 해가 저물어갈 때쯤 끝나는 정말 사람의 인내와 집중력의 한계를 시험하는 시간이죠.
여러분께 한번 여쭤볼게요. 6시간 반이라는 시간 동안 아무것도 없는 백지 상태에서 복잡한 전자장치를 설계하고 이게 완벽하게 작동한다는 것까지 증명해낼 수 있으신가요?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우리가 알아볼 내용의 핵심입니다.
자, 그럼 이 험난한 여정을 저와 함께 떠나보시죠. 시험이 전체적으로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부터 시작해서 가상 시뮬레이션은 어떻게 하는지, 회로도는 어떻게 그리고 실제 PCB 설계는 어떤 과정을 거치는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실격당하지 않는 법과 최종 결과물까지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엔지니어의 시험대입니다. 이 시험이 왜 그렇게 어렵다고 하냐면요. 단순히 머릿속에 든 지식만 평가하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실제 현장에서 필요한 기술과 정말 0.1mm의 오차도 용납하지 않는 그 정밀함까지 요구하거든요.
시험은 크게 두 덩어리로 나뉩니다. 일부는 시뮬레이션, 1시간 반 동안 이론을 얼마나 잘 아는지 검증하는 단계고요. 2부는 패턴 설계. 이게 진짜죠. 무려 5시간 동안 실제 설계 능력을 보는 마라톤입니다. 하나는 이론, 하나는 실무. 평가하는 게 완전히 다른 거죠.
그럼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첫 번째 관문은 바로 가상 실험실입니다. 실제 부품을 만져보기도 전에 일단 컴퓨터 안에서 내 설계가 완벽하다는 걸 증명부터 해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시뮬레이션이라는 게 뭐냐면 내가 설계한 회로가 진짜 현실에서 어떻게 움직일지 컴퓨터로 미리 돌려보는 거예요. 여기서 만약 통과를 못한다? 그럼 그 5시간짜리 본 시험은 구경도 못하고 그냥 집에 가야 합니다. 일종의 예선전인 셈이죠.
시험에 나오는 회로를 보면 이 시험이 뭘 보려는지 딱 감이 옵니다. 특정 주파수만 쏙 통과시키는 low pass filter나 지저분한 신호를 깔끔하게 만들어주는 슈미트 트리거, 이런 것들 아주 기초적이면서도 전자회로의 핵심이거든요. 결국 화려한 기술이 아니라 기본기가 얼마나 튼튼한지를 보겠다는 겁니다.
이 단계에서 수험생은 뭘 해야 하냐면요. 먼저 주어진 조건에 딱 맞는 부품 값을 칼같이 계산해야 합니다. 그리고 시뮬레이션을 돌려서 주파수에 따라 회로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시간에 따라 신호 파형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분석해야 하죠.
그리고 최종적으로 감독관이 요구하는 결과와 토시 하나 안 틀리고 똑같은 파형을 만들어서 제출해야 통과합니다.
자, 이 까다로운 가상 실험실을 통과했다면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무려 5시간짜리 본게임. 그 첫 단계는 바로 청사진 제작입니다. 기나긴 설계 마라톤에 막이 오르는 거죠.
모든 건 바로 이 딱 봐도 엄청나게 복잡해 보이는 회로도 한 장에서 시작됩니다. 수험생은 이 설계도를 CAD 소프트웨어에 그대로 정말 단 하나의 오차도 없이 똑같이 옮겨 그려야 합니다. 선 하나, 부품 하나라도 위치가 틀리거나 빠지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그냥 그리기만 하면 되느냐? 절대 아니죠. 용지 크기는 무조건 A4여야 하고요. 도면의 이름표에 해당하는 타이틀 블럭에는 자기 이름이랑 날짜를 정해진 양식대로 넣어야 합니다. 모든 부품은 논리적으로 다 연결해야 하고 심지어 쓰지 않는 핀까지도 규칙에 맞게 처리해야 해요. 정말 깐깐하죠?
그리고 이 모든 규칙을 잘 지켰는지 컴퓨터가 검사를 하는데요. 이걸 ERC, 전자규칙 검사라고 부릅니다. 핵심은 이거예요. 이 검사에서 통과 사인을 받지 못하면 그 자리에서 바로 실격입니다. 5시간의 기회고 뭐고 그냥 날아가는 거죠.
자, ERC를 무사히 통과했다면 이제 진짜 건축이 시작됩니다. 회로도에 있던 그 추상적인 선들을요, 이제 실제 물리적인 형태로 옮기는 단계로 넘어가는 겁니다. 바로 보드 구축, 즉 PCB 레이아웃 설계죠.
이번 단계의 미션은 아주 명확합니다. 아까 그렸던 그 복잡한 회로도의 모든 부품들을 가로 세로 딱 10cm, 이 손바닥만한 기판 위에 효율적으로 배치하고 연결해야 하는 겁니다. 본격적인 공간과의 싸움이 시작되는 거죠.
PCB 설계는요, 진짜 도시 계획이랑 비슷해요. 먼저 100에 100mm라는 땅의 경계를 정하고요. 수십 개의 부품, 즉 건물들을 최적의 위치에 배치합니다. 그 다음 이 건물들을 잇는 도로, 즉 배선을 100% 수작업으로 연결하고 남는 빈 땅은 신호 안정성을 위해 구리로 쫙 깔아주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설계가 법규에 맞는지 최종 검사를 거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에는 정말 칼 같은 규칙이 적용됩니다. 전기가 흐르는 중요한 길, 즉 전원선 두께는 0.5mm, 일반 신호선은 0.3mm, 기판의 층과 층을 연결하는 작은 구멍인 비아의 크기까지 다 정해져 있어요. 이 0.1mm 단위의 정밀함이 합격과 불합격을 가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관계를 이렇게 비유하면 이해가 정말 쉬워요. 회로도가 건물의 전체적인 뼈대를 보여주는 건축가의 청사진이라면 이 PCB 레이아웃은 전기 배선이 어디로 지나가고 수도관은 어디에 묻을지까지 상세하게 표시한 시공 계획서인 셈입니다. 훨씬 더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거죠.
하지만 설계를 아무리 잘해도요, 반드시 피해야 할 함정들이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합격을 위한 생존 규칙, 반대로 말하면 이렇게 하면 바로 탈락한다 하는 것들을 알려드릴게요.
가장 중요하고 절대 어겨서는 안 되는 규칙, 바로 자동 배선 금지입니다. 소프트웨어가 알아서 길을 찾아주는 편리한 기능이 있는데 이거 쓰면 그냥 부정행위로 간주됩니다. 모든 연결을 100% 자기 손으로 해야 해요. 네가 진짜 이 회로를 이해하고 있냐? 그럼 네 손으로 직접 길을 찾아봐라, 이거죠. 편법은 용납 안 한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많은 수험생들이 떨어지는 가장 치명적인 이유들을 꼽아보면 이렇습니다. 마지막 최종 규칙 검사에서 오류가 나거나 보드 크기를 100에 100으로 맞추지 못하는 기본적인 실수, 그리고 실제 PCB 공장에 보낼 설계도 파일인 거버 데이터를 빼먹는 경우도 많고요. 물론 배선을 다 끝내지 못하거나 자동 배선 기능을 쓰면 말할 것도 없죠.
자, 이 모든 지옥 같은 과정을 다 통과하고 나면 드디어 최종 설계가 탄생합니다. 6시간 30분 동안의 피, 땀, 눈물이 고스란히 담긴 결과물이죠. 기억나시죠? 모든 건 바로 이 복잡한 회로도, 그저 종이 위에 그려진 하나의 추상적인 아이디어에서 시작됐습니다. 이때만 해도 그냥 수십 개의 부품과 수백 개의 선에 불과한 계획이었죠.
그리고 마침내 당장 공장으로 보내서 실제 제품으로 만들 수 있는 이 정교한 물리적 설계도로 완성되는 겁니다. 이론과 실무, 끈기와 정밀함까지 이 모든 걸 요구하는 이 혹독한 시험이야말로 과연 이 시대를 이끌어갈 현대 엔지니어의 진정한 자격을 증명하는 징표라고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